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짜로 슬라임을 샀어요. 보이시나요? 한번 열어볼게요. 분홍색 빛깔 슬라임이 느낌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해요. 기포는 아직 많긴 한데 열어봐야겠죠? 슉슉. 우와, 이쁜데? 실물로 보면 더 이쁘긴 한데 카메라가 그걸 담지 못하네요. 잘 늘어나. 슬라임이 왜 따뜻해? 근데 슬라임 차가워야 되는 거 아닌가? 오. 기포 차서 아주 잘 꺼내줘요. 우와. 와, 느낌 좋다. 너무 찐득해 근데. 짜! 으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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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너무 흡족이에요. 진짜 잘 돼요. 완전 잘 돼요. 자, 오늘은 여기에서 안녕.